오늘 주님 앞에 나오신 우리 모든 성도들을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좋은 일이 여러분 가운데 날마다 날마다 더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사람에게는 나이가 있습니다. 근데 이 나이, 여러 가지 종류의 나이가 있습니다. 첫째는 자연적인 나이, 자연 연령이 있습니다. 실제 나이입니다. 어, 요즘은 이 나이가 어, 점점점 더 그 많아져서 오래 살 수 있는 그런 시대가 됐습니다. 그래서 백 세 시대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제가 어, 올해 저전에는 이 백 세 시대, 그런 시대가 올까라고 그 생각을 했습니다. 어, 사람들은 백 세 시대, 백 세 시대 얘기하지만 그런 백 세 시대가 올까라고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우리 교회 성도들을 이렇게 가만히 보니까 백 세 시대가 올 것 같습니다. 지난주에 우리가 체육대회를 했는데 어, 아주 어린 그런 그 아이도 그 교회에 왔습니다. 태어난 지 두 달밖에 안 되는 그런 아이도 교회에 왔고 백일 세 되는 우리 집사님도 그 체육대회에 참석을 하셨습니다. 그런 거 보니까 어, 여러분, 이 자연적인 우리 실제의 그 나이가 그 옛날에는 육십만 넘어도 나이가 많은 사람이었는데 이제는 백 세 시대가 왔습니다. 옆에 분들과 인사하십시다. 백 세까지 장수하세요. 와, 좋아하시는 거 봐요. 바로 이겁니다, 이거. 백 세까지 장수를 하려면 여러분 마음을 평안하게 가져야지만 됩니다. 우리 교회도 구십 이상 되시고 뭐 백 세에 가까우신 분들 계신데 그분들 이렇게 공통점을 보면 어, 첫째는 소식을 하시더라고요. 딱 적당하게 음식을 드시고, 두 번째는 마음을 평안하게 가지세요. 여러분, 우리 장항교회에서는 날마다 모두가 다 백 세까지 그렇게 장수하는 축복을 누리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그런데 이 자연의 나이만 있는 것이 아니라 이게 백 세까지 살더라도 여러분 아프면서 살면 안 됩니다. 건강의 연령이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칠십인데 오십 세의 건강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있어요. 그런 것을 가리켜서 건강 연령이라고 그럽니다. 얼마 전에 목회자 축구대회가 있었습니다. 전국 기장 목회자 축구대회가 있었는데 어, 기장 목회자 축구대회에 참석하신 그 목사님들 중에 가장 연세가 많으신 목사님, 주전으로 뛰시는데, 그 축구 <laughs> 주전으로 뛰시는데 연세가 가장 많은 그런 축구 선수가 몇 살이냐면 육십구 세입니다.
만 육십구 세. 그런데 근육이 막 얼마나 나와 있고 육십구 세 실제 선수로 이렇게 뜁니다. 그러니까 뭐 사십 대, 삼십 대 선수들하고 같이 뛰어요. 그러니까 자연적인 나이만 있는 것이 아니라 건강의 나이가 있습니다. 이 건강하려면 건강 연령은 높아지면 안 됩니다. 낮아져야지만 됩니다. 우리 성도님들 보니까 건강의 연례가, 연세가 다 연령이 이십 대입니다. 아멘. 아, 여러분, 우리 옆에 분들과 인사하십시다. 동안이십니다. 동안이십니다. 정말에 저 앞에서 이렇게 보면 여러분들은 모르시겠지만 제가 앞에서 보면 우리 성도님들은 다 동안이에요. 동안이에요. 팔십 대신 분도 칠십 대신 것 같고 육십 대신 분은 오십 대신 것 같고 뭐 구십 가까우신 분은 만 칠십 대 같고 다 동안이세요. 정말이에요. 제가 얼마 전에 동안이라고 하는 얘기를 처음 들었습니다. 저는 그 젊었을 때부터 전도사 때부터 그 나이가 들어 보인다는 소리를 들었습니다. 어, 여러분은 제가 나이가 들어 보이실지 모르겠습니다. 제가 또 이게 장항교회 담임 목사라 머리에다가도 무스를 바르고 이렇게 막 하고 있으니까 조금 이렇게 나이가 들어 보일 수 있습니다. 그런데 며칠 전에 제가 그 어떤 후배 전도사님하고 같이 어디를 가다가 고속도로 휴게소에서 그 쉬, 쉬게 됐습니다. 그런데 그 마침 그 고속도로 휴게소에 제가 아는 삼 년 선배가 그곳에서 그 음식을 식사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래가지고 인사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나오면서 같이 갔던 전도사님 후배한테 내 삼 년 선배라고 그렇게 소개를 했습니다. 그랬더니 이 전도사님이 저보고 뭐라고 얘기했냐면, 우리 황성민 전도사 아닙니다. 어떤 전도사님이 저보고 뭐라고 그러냐면, 목사님, 목사님은 동안이십니다. 여러분, 열심히 건강 관리하고 운동해서 동안이 되시고 건강의 연령은 칠십 대지만 오십 대로 그렇게 낮추면서 살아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근데 건강 연령만 있는 것이 아니라 정신 연령이 있습니다. 정신 연령. 나이는 많은데 몸은 건강한데 정신 연령이 낮으면 안 됩니다. 성인 아이라고 하는 말이 있습니다. 몸은 어른이고 나이는 많은데 속은 아이가 되고 생각은 아이가 되면 안 됩니다.
정신 연령은 높아야 됩니다. 이 정신 연령은 무엇으로 높아집니까? 지혜로 높아집니다. 지혜가 많으면, 지혜가 많으면 정신 연령이 높아집니다. 우리 옆에 분과 인사합시다. 참 어른이 됩시다. 할렐루야. 그러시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이제 정신 연령만 있는 것이 아니라 영적인 연령이 있습니다. 믿음의 나이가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젖먹는 아이 같은 믿음, 어린아이 같은 믿음, 장성한 믿음, 이렇게 구분을 합니다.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봤을 때 믿음에도 나이가 있고 영적인 연령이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 장항교회 성도들은 백 세까지도 살고 뭐 이게 건강의 그 축복도 받고 정신연령도 높아야 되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영적인 연령이 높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영적인 아이, 젖먹는 아이가 아니라 영적인 어린아이가 아니라 장성한 분량에 이르는 영적 성인이 되고 영적 거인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영적인 성인이 될 수 있을까? 따라하겠습니다. 성령 충만. 성령 충만. 오직 성령 충만할 때 우리는 영적 어린아이가 아니라 믿음 안에서 큰 믿음을 가진 영적인 성인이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말씀은 수가성의 여인에 대한 말씀입니다. 여인은 불행한 여인입니다. 다섯 번 남편과 결혼했습니다. 그런데 지금 어떤 한 남자하고 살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그 남자와 같이 살지만 남편은 아니라고 합니다. 그냥 얼마나 불행한 거예요. 한 남자와 동거를 하고 있지만 나 그 남편과 그 남, 동거하는 남편이 동거하는 남자가 남편이 아닌 거예요. 성경에는 나와 있지 않지만 부부간의 문제가 있습니다. 다섯 번 결혼했다. 여러분, 자녀의 문제도 많을 겁니다. 이 여인은 부부의 문제, 가족의 문제를 가지고 있습니다. 또 그러나 또한 가난한 여인이었습니다. 만약에 이 여인이 부자라고 했다면 종이 물을 길러 왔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 여인은 직접 물을 길러 왔습니다. 가난하다는 이야기입니다. 이 여인은 혼자 물을 길러 왔습니다. 친구가 없다는 이야기입니다. 물을 길러올 때 같이 가서 이렇게 막 얘기하면서 이렇게 해야 더 재미있고 그 물을 기를 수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혼자 왔습니다. 친구가 없이 외롭게 지낸다는 뜻입니다. 그런데 그는 정오에, 다른 사람들은 아침이나 저녁에 물을 길러오는데 이 사람은 사람들이 오지 않는 정오에 물을 길러왔습니다.
대인 기피증이 있거나 게으르거나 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여인과 관계되어져 있는 그런 상황들을 이렇게 볼 때 이 여인은 행복한 여인이라고 할 수 없습니다. 이 여인은 불행한 여인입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지금 이 여인에게 가장 필요한 것이 무엇인가라고 하는 거예요. 좋은 남편을 만나는 것이 가장 필요한 일입니까? 물질을 좀 이렇게 많이 얻어서 부유하게 되는 것이 지금 당장 필요한 일입니까? 아니면 절친이 생기는 것이 지금 이 여인에게 필요한 일입니까? 아니면 심리치료를 받는 것이 이 여인에게 지금 필요한 일입니까? 여러분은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좋은 남편입니까? 물질입니까? 친구입니까? 아니면 심리치료입니까? 수가성의 여인이 지금 불행한 삶을 덮고 행복해지려면 무엇이 필요한 것입니까? 여러분의 생각은 어떻습니까? 예수님은 이 사마리아 수가성의 여행을, 여인을 찾아가셨습니다. 여인이 불행한 삶을 행복한 삶으로 바꾸어 주시기 위해서 그의 필요를 아시는 예수님이 직접 이 사마리아 여인, 수가성의 여인을 찾아가셨습니다. 유대인이 가지 않는 그 사마리아 땅을 예수님이 찾아가셨습니다. 제자들은 식품을 준비하려고 음식을 준비하라고 멀리 보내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이 수가성의 여인과 일대일로 만나십니다. 그러면서 그 여인에게 묻습니다. 나에게 물 좀 달라 라고 하면서 그 여인과 대화를 시도합니다. 주님은 이 여인을 만나기 위해서 수가성까지 찾아오셨습니다. 수가성까지 찾아오신 주님이 오늘 저와 여러분을 찾아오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 자리가 수가성의 우물가입니다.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여러분, 여러분 이 시간, 이 시간 무슨 물을 길러 나오셨습니까? 모든 사정과 형편은 다르지만 행복한 인생, 축복된 인생을 살기 위해서 물을 길러 이 수가성에 나오지 않으셨습니까? 여러분의 모습은 어떤 모습입니까? 여러분은 지금 무엇을 가장 받고 싶습니까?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마음, 여러분 가운데 지금 마음에 기쁨이 없는 성도들이 혹시 계신지 모르겠습니다.
어제 시무권사님들과 축령산 산행을 했습니다. 편백나무 숲에서 좋은 공기를 마시고 우리 성도들과 같이 교제하니까 기분이 좋았습니다. 저만 기쁜 것이 아니라 거기에 참석하신 모든 권사님들이 다 기뻐하시는 그런 모습을 보았습니다. 사람에게는 그런 기쁨이 있어야지만 됩니다. 근데 어떤 사람들은 그런 기쁨을 갖지 못하고 살아갑니다. 아무리 좋은 곳을 가도 너무 멀다, 힘들다, 볼 것 하나도 없다, 누가 오라고 했냐, 이런 사람들이 있어요. 우리 가운데는 그런 사람들이 없습니다. 여러분, 그런 분들은 뭐예요? 마음 가운데 기쁨이 없는 거예요. 좋은 것을 먹고 좋은 것을 입고 좋은 것을 보고 그래도 마음이 기쁜지를 몰라요. 기쁨이 없어요. 불행하게도 현대인들은 마음에 기쁨 없이 살아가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여러분은 여러분의 삶을 얼마나 기뻐하십니까? 우리의 마음이 평안으로 채워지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기뻐하며 살기를 원합니다. 근데 우리는 마음의 기쁨을 잃어버릴 때가 많다라고 하는 겁니다. 오늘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우리 성도님들, 여러분 가운데 삶의 의미를 잃어버린 성도님들은 안 계십니까? 내가 무엇을 위해 사는지 답답하고 내가 하루하루 그냥 그냥 살아가는 성도님들은 안 계십니까? 삶의 의미를, 삶의 목표를 가져야지만 우리가 열정적인 삶을 가질 수 있는데 삶의 의미가 없어지고 삶의 목표를 잃어버려서 연약하게 살아가는 성도님들은 안 계십니까? 여러분, 얼마 전에 정말 놀라운 그런 일이 이 사회에서 일어났습니다. 예비군 총기 난사 사건을 여러분이 잘 아실 것입니다. 같이 훈련을 받다가 일어서 가지고 동료 전우들을 향해서 총을 쏴버렸습니다. 그런데 이 사람이 동료들을 향해서 총을 쏘면서 웃으면서 쐈다는 거예요. 그리고 자기도 자살했습니다. 왜 그랬어요? 그가 남긴 유서 중에 한 부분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내가 왜 사는지 모르겠다. 내가 왜 사는지 모르겠다. 삶의 의미가 없는 사람은, 삶의 의미를 발견하지 못하고 삶의 의미를 갖지 못한 사람은 여러분, 불행한 삶을 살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 하나님, 하나님을 믿는 우리 장항교회 성도들은 삶의 의미와 목표가 분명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여러분, 여러분 가운데 주님의 일을 하지만 은혜가 없는 그런 성도님들은 안 계십니까? 열심히 주님의 일을 감당하면 은혜가 있어야지만 됩니다. 내가 주님의 일을 하는 만큼 나에게는 은혜가 넘쳐나야지만 됩니다. 그런데 여러분 인도자를 하고 구역장을 하고 성가대를 하고 교사를 하고 찬양사역을 하고 하면서 여러분 그렇게 열심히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는데 여러분 그 사역 가운데 은혜가 넘치십니까? 은혜가 넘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오늘 오후에 더 퍼스트 러브 열 번째 찬양 콘서트가 있습니다. 금년에는 어, 아, 이번에는 장로님들을 위한 그런 축복의 찬양 콘서트입니다. 어제도 우리 찬양단들이 열심히 준비하고 연습하고 돌아가더라고요. 제가 사무실에 앉아서 연습을 하는 소리도 듣고 그 다음에 연습이 끝나고 그 집으로 가는 그런 그 모습도 제가 사무실에서 봤습니다. 그러면서 제 마음 가운데 한 가지 기도의 제목이 된 하나님, 저렇게 열심히 찬양사역을 하며 찬양사역을 준비하는 성도들이 그의 마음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가 넘치게 하옵소서. 그런 마음이 들더라고요. 사역만 하고 은혜가 없으면 그냥 일이 되고 맙니다. 이것은 성도에게 불행한 일입니다. 오늘 수가성에 나오신 우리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갈증은 무엇입니까? 그 갈증이 채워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주님께서 채우실 줄로 믿습니다. 해결하실 줄로 믿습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오늘 우리에게 가장 필요한 것은 무엇이냐라고 하는 겁니다. 내 인생의 문제를 해결하고 내 인생의 갈증을 해결하기 위해서 나에게 가장 필요한 것은 무엇일까요? 여러분에게 가장 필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예수님은 수가성의 여인에게 지금 그에게 가장 필요한 것은 성령의 충만함을 받는 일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아멘. 이것이 오늘 말씀의 핵심입니다. 내가 만일 첫째 하나님의 선물과 두 번째 또 내게 물 좀 달라 하는 이가 누구인 줄 알았더라면, 하나님은 우리에게 선물을 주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의 선물은 다양합니다. 하나님의 선물은 많습니다. 때로는 은혜가 하나님의 선물이고, 때로는 말씀이 하나님의 선물이고, 때로는 은총이 하나님의 선물이고, 때로는 기도 응답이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육신 연약한 자, 마음이 상한 자는 치유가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또한 물질의 복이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선물은 그것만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성도들에게 주시는 많은 선물들 가운데 중요한 선물 중에 하나는 성령입니다. 성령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선물을 알았더라면 이라고 말합니다. 또 내게 물 좀 달라 하는 이가 누구인 줄 알았더라면, 물 좀 달라 하는 이가 누구입니까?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무슨 일을 하시는 분이십니까? 예수 그리스도는 구원을 이루시는 분이시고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 우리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주시는 분이십니다. 그러나 주님은 우리에게 성령을 보내시는 분이신 줄로 믿습니다. 성령을 주시는 분. 수가성의 여인이 성령, 성령과 성령을 주시는 예수 그리스도에 알았더라면, 예수 그리스도를 알았더라면 내가 그에게 구하였을 것이요 그가 생수를 내게 주었으리라. 생수는 무엇입니까? 이 성경에 나오는 이 생수는 살아있는 물, 이 생수는 여러분 성령입니다. 아멘. 생수를 성, 성경은 성령으로 의미를 하고 있습니다. 생수는 성령입니다. 성령을 알았더라면 구하였을 것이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그러나 이 여인은 알지 못했기 때문에 구하지 못했고 지금 받지 못한 것입니다. 이 사마리아 수가성의 여인에게 지금 가장 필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성령을 받는 일입니다. 아멘. 성령을 받는 일이에요. 다음 주는 성령 강림 주일입니다. 예수님께서 약속하신 보혜사 성령님을 마가의 다락방에 제자들이 모여서 성령의 충만함을 받았던 그런 때를 기억하는 절기입니다. 우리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성령 충만을 위해서 기도하십시오. 하나님 앞에 구하십시다. 성령 충만하면 기쁨이 넘칩니다. 성령 충만하면 삶의 의미를 찾아 열정적으로 살아갈 수 있습니다. 성령 충만하면 사역에 하나님의 은혜가 넘치게 되는 것입니다. 주님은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가장 필요한 것이 성령 충만이라고 정확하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렇다면 여러분은 지금 여러분에게 가장 필요한 것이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나는 이것이 필요하고 나는 이것이 필요한다고 생각했을지라도 주님이 말씀하시니 주님 말씀에 아멘으로 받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은 세 가지 종류의 아멘이 있습니다. 우리는 세 가지 아멘을 해야 돼요. 첫째는 뭐냐면 입술로 아멘 하는 것입니다. 아멘. 우리 교회 장항교회 성도들도 아멘을 크게 잘하는 성도가 되기를 원합니다. 아멘 할 때 말씀을 받는 거예요. 말씀에 집중해서 아멘 하면서 말씀을 받는 것입니다.
그 입술로 아멘요. 오늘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입술로 아멘 하시기를 원합니다. 그런데 입술로 아멘으로 끝나면 안 돼요. 무엇으로 아멘 해야 돼? 마음으로 아멘 해야 됩니다. 오늘 주신 하나님의 말씀을 아멘으로, 마음으로 아멘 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나 마음으로 아멘하고 끝나면 안 됩니다. 여러분, 행동으로, 행동으로, 행함으로 아멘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오늘 우리에게 가장 필요한 것은 성령을 구하는 일입니다. 오늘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성령이 충만할 때 여러분의 갈급한 문제들을 주님이 해결하실 것입니다. 내 힘으로 되지 않고 내 능력으로 되지 않고 답답하고 원통하고 막혀있는 그런 일들을 주님께서 성령 충만하게 하시면 지혜가 생기고 힘이 생기고 능력이 생겨서 모든 일을 감당하게 될 것입니다. 오늘 수가성의 여인처럼 답답한 마음으로 우물가에 나오신 우리 성도님들이 계십니까? 오늘 우리가 아멘으로 순종하며 해야 할 일은 오늘부터 성령을 구하십시다. 성령의 충만함을 구하십시오. 그리고 하나님의 큰 복을 받는 영광이 여러분 가운데 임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함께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성도들이 약함이 회복되기 위하여 생수, 성령 충만함을 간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성령의 충만함을 덧입혀 주셔서 우리의 모든 연약함이 회복이 되고 막혔던 것들이 해결이 되고 모든 일이 형통하게 되는 그런 은혜와 은총을 우리 성도들에게 허락하여 주옵소서. 수가성의 여인처럼 이 우물가에 나온 성도들 예수님 만나게 하여 주시고 주님이 주시고자 했던 성령의 충만함을 입어서 행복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